육백사십오 년 당태종 이세민은 팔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구려를 침공했습니다. 하지만 안시성 전투에서 결국 패배하면서 철군했습니다. 원래 안시성은 북으로는 백암성, 서쪽으로는 건안성이 지켜주는 요충지로서 고구려의 평양성으로 향하는 통로를 지키는 고구려의 간성이었습니다. 하지만 전략적 요충지라는 이유가 안시성에서의 치열한 전투를 모두 설명할 수 있을까요? 안시성 전투의 치열함은 다른 측면에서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째, 이 지역은 철광석이 풍부하게 매장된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현재도 철과 해성 부근의 마그네슘 생산은 중국을 대표하고 있는데 이것이 치열한 전쟁의 이유 중 하나일 수 있습니다. 둘째, 안시성의 천혜의 지형입니다. 신당서에는 안시성에 대해 지형이 험하고 군졸이 용감했다라고 적고 있는데 이를 통해 안시성의 지형도 치열한 전투를 일으킨 요인임을 알 수 있습니다.